불 탄다, 불 탄다.
Nice cut.
아, 이거 너무
아, P0이요. 에이씨, P0 두 개나 써야지. 모르겠다.
위에 있다.
잡죠?
밖에 있었는데.
저 멀리 온다. 올라온다. 저 빼요. 저 피 좀.
Nice, 다 잡고.
뒤에 창문. 실한가?
잡았어.
위에 하나 더 있잖아.
몰라요. 그러네요.
아이고, 깜빡이 깨놨어요.
아!
깜빡이 여기 내려갔다. 아래.
방향이. 와, 미친! 아, 잘못 쐈다. 총알 없어서, 씨.
네, 확인.
두 명이야, 두 명. 한 명 잡았어.
오케이, 오케이.
밖에서 피 빠는 중. 뭐야?
뺀다.
Fire, friends.
내 위에도 하나.
와, 어쩔 디보션한테 죽을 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Nice. 아, 쟤 도와줘야 될 듯? 피 빨고 하자 이제. 딴 팀이네. 쟤네 3명이네. 하이요.
아이, 아, 따뜻하네.
안락하네요.
아, 나 총알이 많이 없는데.
하나 눕혔대.
어, 뭐야, 다운했는데? 그럼 가야지. 뭐야, 까빠. 얘, 아, 누가 길 막혔나봐?
그 앞에 데드박스 막혀있어. 여기. 끝. Nice. 아, 여기 위로 하나. 오, 맞곤 있어. 맞고만 있어.
아니, 미친. 뒤에서 때린다, 다른 팀.
아이고, 아쉽다.
어, 물 산다, 물 산다.
Nice 카.
나 죽어요.
죽으면 안 되는데?
살았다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우리 팀 죽겠는데, 이러다가.
돈 뺏고 얘도.
개피! 하나 개피. 아, 둥 들어가지 마.
천천히 해, 천천히.
포기 있어.
도도도도 도도도도도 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도. 걘가 보다. <laughs> 어우, 잔인해.
하나 더. 수공.
Nice.
Good. 아, 10킬 한 거 같았었는데?
P0 맛있다. 딱 2000딜이네. <laughs> 맛있다.
제가 P0 두 개 들면 월행님이랑 비슷하네요.
Something on your mind.
뭐야, 총을 왜, 어?
내가 더 빠름.
어떻게 그렇게 빨리 드셨대?
벽에 붙어서 떨어지면 어디서 떨어지든 제일 빨라요.
아니, 붙으셨구나.
예.
아래, 아래.
아, 뭐야?
싸드리긴 할게, 위에서.
나 살았어 일단.
우리 팀 죽고 나갔네.
아이
피 좀 마저 빨게요.
일단 살고. 아이 저쌍
피 빨고 있는데.
개너무하네. 어, 왔다. 옥상.
옥상?
여기 옥상.
저희 지를게요, 그냥 전.
네. 뭐 내 거야.
빠진 듯?
그러네? 아니 이걸 빠진다고?
미안해. 중앙 먹혔고.
깜빡했어 일단. 옥상 쏴준다.
피 좀.
아, 개핀데. 하나 잡았어 일단.
월행님 상남자시구나.
이 슬프다. 살린다. 아,
중앙도 셋. 제 쪽으로 미네요.
뭐 그 이쪽으로 온다. 이쪽으로 떨어졌어 세 명 다. 나이스. 아이고 세게 맞았네.
아, 저거 하킬 못 찍은 게 에반데.
심지어 또 다른 팀이네. 새 팀인가봐. 탄속이 진짜 빠르다 리피터.
느려요.
느린 거야?
엄청 느려요, 이거.
와우.
와. 쏘면은 그래도 뭔가 맞는 듯한 느낌. 일단은 저는 아래서 주고 있습니다. Nice. 이러면 살릴 수 있네요. Wow! 자, 오른쪽, 오른쪽 내려옵니다. 내려옵니다. 도로로 내려왔습니다.
Nice.
죽었나?
위에도 깜빡 깨놨었거든요? 피 좀 빨고 올라갈게요, 제가.
네. 아주 감사하게 먹어버리고 너무 맛있고.
뺐는데
뺐다고?
쨘다에
어쩐지.
옥테인 노갑.
두 팀이야?
이거 계단 사이에 이거 안 보여요?
봤어. 보여, 보여, 보여.
발키리도 노갑이야.
두 명이야, 왜?
발키리 노갑이야.
잡았어.
위에 발키리.
그렇지!
그 아래 kill 먹고 템 먹자.
그 템 없을 텐데? 그냥 흰갑이던데, 아예?
없네. 아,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단 먹고 가.
위에 한 팀 있고 아래 한 팀 있고요.
깜빡여놨어. 나 근데 총알이 없다. 5발.
한 팀 또 붙는다.
나 피스키퍼만으로 싸워야 돼. 아, 나 무적. 나 무적.
저도 필.
무적. 나 궁 내꺼. 궁 내꺼.
여기 아래 애쉬.
잡았어. 한팀 끝.
Nice.
다 끝인가?
여기는 끝인 듯?
와, 궁.
뭐야? 발키리 노갑. 딴 팀이었네. 피 좀.
다운.
컷.
나이스.
포탈리.
하나 던져주고. 그렇지. 얘들 왜 이렇게 그지냐? 맞겠냐고 친구.
심지어 근데 쟤네 램파팀.
아, 나 근데 너무 아픈데. 아, 미친 맞았어.
한 손에 컷?
나이스!
왜 깝치시는 거예요?
너무 깝치시는데 이거.
한 손에 컷? 완전 죽음. 하킬 찍음, 하킬 찍음.
야, 맞춰봐. 어? 싸우네?
딴 팀, 딴 팀. 두 팀 얘네 끝이거든요?
응.
왼쪽으로 밀게요.
아, 잡았다.
나이스.
뇌절했어, 하나. 까빠 깼음. 집안에 있는 거. 총알이 많이 없다.
딴 팀은 빠진 것 같거든요, 아예.
빠졌다고? 빠질 데가 없는데 어떻게 빠져?
뒤로. 이거 하킬 찍고 하죠? 그 시장 쪽으로 올 것 같아, 이거.
어, 씨.
원장님?
찍으세요, 찍으세요.
그 시장 쪽으로 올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온다.
열로, 열로. 예, 시장 쪽에서 막고 있어요.
그죠, 왔죠. 람파트 얘네 맞아.
내려왔다, 내려왔다.
다시 뺀다. 램파트 필. 누웠다. 얘 다 죽는다. 이거 아프거든요, 자기장?
끝.
끝날 때 여기서. 나이스!
노잼, 노잼,
아, <laughs> 내 이럴 것 같았어.
아, 그러니까 그냥 밀자니까요.
지지. 밀었으면 저희가 저렇게 될 수도 있었잖아요. 이긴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, 어랭님?
아, 재밌어야죠. 이게 뭐야.
근데 저는 재미 봤어요. 어랭님은 재미 못 보셨나요? 아, 재미 보셨네. 1990돌이면 재미 좀 많이 보셨네.
아, 한 번만 해가지고 궁으로 딱 봤으면 깔끔한데.